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내용일치 문제였는데 주의할 거. 안내문 나왔을 때 물론 쉬운 유형이지만은 제일 처음 여기 문제에 나와 있는 내용 일치인지 불일치인지 확인해봐야겠죠. 그냥 가면 안 돼. 내용과 지금은 일치하는 거였어. 불일치가 아닙니다. 그리고 보통 답이 후반부에 많이 있기 때문에 아래부터 가는 게 좋긴 해. 그래서 쌤은 먼저 5번부터 가볼게요. 자, 5번 가서 보니까 확인합시다. 애완동물을 데리고 입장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아랫부분에 있을 거고 딱 보니까 여기 pets 보이죠? 음식과 애완동물이 are prohibited, 금지되고 있대. in the museum에서. 그럼 금지되고 있는 거니까 5번은 X였죠. 쌤 답 이러는 게 아니고 내용 일치였죠. 불일치 아닙니다. 5번은 X고 그 다음 4번 가보자. 4번 가서 보니까 가이드가 동행하는 관람은 예약이 필요하다. 진짜 그런지 위에 올라가서 보니까 가이드가 동반되는 관람 여기 있네. Guided tour가 있고요. 이것이 그 다음 가서 보니 시간 나와 있고 The tours가 are free, 무료야. 그리고 require no bookings. Book이 동사로 쓰면 예약하는 거니까 예약 같은 거 필요하지 않다고 그랬죠? 그럼 4번에 이거 O야 X야? 예약이 필요하다니까 X가 되겠죠? 5번도 X, 4번도 X 둘 다 안 되고. 자, 3번 가보자. 3번 가서 보니까 공룡 퀴즈 우승자는 화석을 상품으로 받는지 올라가서 갈게요. 공룡 퀴즈, 공룡 퀴즈 어디 있을까? 여기 있죠. 공룡 퀴즈가 나왔어. 공룡 퀴즈가 나온 다음에 시간 나오고 나서 one winner, 한 수상자가 of 우리의 이러한 공룡 퀴즈에 있어 우승자는 will be given. 지금 give의 수동태니까 받는 게 되겠죠? 받을 거래. 뭐를 받아? 진짜 화석을 as a prize, 상으로 받을 거래. 아, 3번은 그러면 정확히 나와 있네요. 3번 맞는 얘기였죠? 3번이 O니까 얘가 답이죠. 답 체크한 다음에 나머지 2, 1까지 가볼게. 2번 가서 보니 어린이의 입장은 무료이다. 어린이의 입장 올라가 볼까? 어린이 입장 어디 있을까? 여기 보이죠? Children, 어린이의 입장인데 무료인가요? 아니죠? 2달러 내야 됩니다. 무료 아니야. 2번 땡이죠. 안 되고요. 마지막 1번 가서 보니까 일요일은 휴관일이다. 올라가서 확인할게. 제일 위에 가니까 뭐가 있냐면 여기 열려있는 영업시간 나와 있죠? Hours 시간 나와 있는데 월부터 금까지는 9시, 5시까지 열고 있고요. 그 다음 가보니까 Saturday, Sunday 쉬어 안 쉬어? 안 쉬죠? 조금 더 단축 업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근무를 하고 있죠? 문 여는 거니까 1번도 역시 X였죠? 지금은 내용 일치 묻는 거였기 때문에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이 질문 여기까지 갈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